특히 조직과 인사 등 군 핵심 업무를 총괄하는 군 총정치국장의 남한 방문은 처음입니다.
개막식도 아니고 폐막식이지만은 저녁 때문에 나가오신 것. 그래서 이렇게 보리에 오게 됐습니다.
남북이 2차 고위급 접촉에 합의한 것도 북측의 적극적인 태도가 큰 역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번 대표단 방문은 남북관계 개선에 대한 북측의 분명한 의지를 담은 것으로 평가됩니다. 북한이 대외 이미지 개선을 노렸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인권 공세가 강화되는 상황에서 아시안게임 폐막식을 통해 존재감을 과시하려는 의도라는 이야기입니다. 북한의 대화 의지를 대내외에 분명히 함으로써 외교적 고립을 탈피하려는 목적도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북한 대표단의 방문은 다목적으로 보이지만 남쪽을 찾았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뉴스와이 조성흠입니다.
네, 북한에서는 군 총정치국장이나 총참모장의 경우에 평소에 2명의 경호원이 수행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제 황병서 총정치국장에게는 여러 명의 경호원이 항상 붙어 있었는데요. 김정은 위원장이 경호 인력을 함께 내려보낸 것으로 보입니다. 성승환 기자입니다.
인천공항을 빠져나오는 황병서 북한 인민군 총정치국장. 바로 옆에 따라붙은 북한 경호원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인물이 있습니다. 짧은 머리에 다부진 체격과 큰 키까지. 검은 선글라스를 끼고 이어폰을 귀에 꽂은 채 황 총정치국장이 차에 오른 뒤에도 한동안 주변을 경계합니다. 티타임을 위해 호텔에 도착했을 때도, 오찬이 마련된 한식당에서도, 북한 선수단을 격려하기 위해 선수촌을 찾았을 때도 그림자처럼 황병서의 옆을 지킵니다. 북한 대표단을 수행하는 여러 경호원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그는 김정은 위원장을 경호하는 호위총국 요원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 내 권력 서열 2인자인 황병서의 신변을 보호하기 위해 김정은 위원장이 자신의 경호 인력을 붙여줬다는 겁니다. 평소 북한에서는 군 총정치국장과 총참모장에게 2명의 경호원이 수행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따라서 이번 대표단이 자신을 대리한다는 메시지를 우리 정부에 전하려 한 것이 아니냐는 해석이 나옵니다. 북한 대표단 남쪽 방문에는 취재진도 동행했습니다. 일본 브랜드의 영상 카메라와 사진기를 든 이들은 3인방의 동선을 놓치지 않기 위해 동분서주하는 모습을 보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뉴스와이 성수환입니다.
네, 북한은 그동안 남북관계가 고비를 맞을 때마다 대남 특사 외교를 펼쳐왔습니다. 최근에 남북관계가 경색된 상황에서 어제 우리나라를 찾은 북한의 최고위급 대표단도 사실상 특사 역할을 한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지수 기자입니다.
북한은 남북 간 경색 국면이 장기화될 때마다 다양한 형식의 방문단이나 사절단을 남측에 보내 분위기 전환을 시도해왔습니다. 지난 2009년 8월 김대중 전 대통령 서거 당시 파견한 조문 사절단이 대표적입니다. 이명박 정권 출범 이후 남북관계가 냉각된 상황에서 북한은 김기남 노동당 비서와 김양건 통일전선부장을 비롯해 주요 인사들로 구성된 조문 사절단을 전격적으로 보내왔습니다. 이들은 남북관계 개선의 임무를 부여받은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특사로 왔다고 강조하며 국회를 방문하고 이명박 대통령을 예방하는 등 특사 역할을 한 뒤 돌아갔습니다.